다음 프로젝트로 한번 시작해 봅시다. 자, 엔트리 봇은 삭제해 주시고요. 여기서 제비 뽑기가 없네요. 이, 이, 왜 없는 거야? 왜 이건지 모르겠다만 어쨌든 이거입니다. 추가해주고, 이건 리스트로 활용한 거니까 리스트를 하나 만들어야겠죠. 제비 뽑기 여기다 쭉, 쭉 제비 뽑기도 이렇게 늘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면 됐으려나요? 응, 됐지. 글상자 추가. 음, 그냥 이렇게 보면 여기 이런 옵션인데 이거는 글씨의 배경을 까맣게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검은 글씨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번호가 안 보이도록 뽑기로 해주십시다. 뽑기로 해줍시다. 투표용지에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. 리스트 항목수 네 개를 지정해서 당첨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먼저 뽑기 오브젝트를 클릭했을 때 신호를 하나 보내서 얘한테 뽑기를 눌렀다는 신호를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뽑기 신호 보내기. 그리고 이 번호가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모양을 숨겨야겠죠. 투표용지로 가서 뽑기 신호를 받았을 때 음, 제비 뽑기에 어딨냐? 여기 있네요. 모양으로 바꾸기. 일부터 사까지였죠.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끝날 순 없잖아요. 당첨 꽝 꽝 꽝 이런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당첨 꽝 꽝 꽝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. 그러니까 변수를 하나 만들겠습니다. 여부? 음, 어쨌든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 무작위수 나온 걸 다른 데에도 쓸 수 있죠. 리스트에서 제비뽑기 여부값, 여부값 번째 항목 이 네. <clears throat> 제비뽑기의 여부값 번째 항목이 당첨이다. 만일 그렇다면 여기선 계속 반복하기를 넣을 필요가 없어요. 한 번만 하는 거니까. 만약 당첨이라면 어 이거 이거라면 안 되겠죠? 이거를 해야겠죠. 당첨이면 당첨, 꽝이면 꽝, 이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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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! 왜 계속 꽝이야? 아니 사분의 일 아니었어? 확률? 아니 사분의 일 아니었어? 아, 왜 이래 이거 확률. 당첨입니다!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걸로 리스트를 활용한 프로젝트도 다 끝났습니다. 지금까지 코딩빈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